접니다. 와, 이게 이 친구가 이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올빼미긴 한데 무슨 올빼미인지 까먹었거든요. 가면 올빼미였나? 맞죠?
네, 맞아요.
저 이제 얼- 얼굴이 솔직히 말하면은 올빼미 중에서는 가장 뭐가 좀 그래요. 이제 기본적으로 올빼미도 좀 귀엽게 생겼는데 얘네는 발색은 좋긴 하거든요. 털 색깔은. 근데 이제 얼굴이 그렇게 호감형인 애들은 아니에요. 약간 좀 코도 많이 두꺼운 편이고 코털이. 제가 개인적으로 이 맹금류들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소쩍새도 매장에서 잠깐 관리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이제 동물병원, 아, 동물보호소에 데려다 줬고요. 이 친구를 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여기 플레이주 이제 웅진 플레이 도시 여기서 이제 아쿠아리움에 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 친구들을 축양을 해가지고 전시로다가 수입이 들어온 아이들인데 얘를 한번 꼭 보고 싶어가지고 매장에서 일하다가 바빠 죽겠는데 그 중간에 왔거든요. 개인적으로 너무 보고 싶었던 거예요. 얘네가 가디언즈인가? 그 어떤 영화에서도 나왔던 그 친구들인데 한번 꼭 만져보고 싶긴 한데요. 만지면 손가락이 작살날 것 같아요. 보세요. 지금 먹이 반응 보이잖아요, 손가락에. 아유, 한번 만져보고 싶긴 한데 이 발톱이 약간 좀 항상 뻑큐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얘 친구 밥을 이제 한번 피딩을 시켜주려고 여기 사장님께 부탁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닭고기인가? 네, 닭고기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네네, 맞아요.
이 맹금류들 항상 밥을 줄 때 손가락이 아니라 이 핀셋으로 다 길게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손가락이 작살이 나요. 제가 몇 번 물려봤는데 빵꾸가 제대로 나거든요. 좀 보세요, 이제 먹이를 탐욕하는 거. 와, 이제 사람은 잘 안 따르죠, 얘네.
아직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아,
네.
그래서 이제 한, 한쪽 발로 다 지금 먹이 잡을 거예요. 음. 이 생각보다 맹금류들의 신진대사가 되게 빨라가지고 밥을 진짜 미친듯이 먹어요. 제가 옛날에 소쩍새 키웠을 때 이 소쩍새가 이제 살아가는 과정이 진짜 똥을 싸기 위해 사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밥을 많이 퍼먹었는데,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다가 이 도마뱀이나 얘네들보다 밥을 훨씬 많이 먹었어요. 주로 이제 mealworm이랑 귀뚜라미 좀 먹였었는데 진짜 미친듯이 먹었거든요. 똥을 그냥 막 쌓아놓고선 살았었는데 막 아무리 치워도 막 다음날이면 리셋이 돼요. 아마 얘도 비슷하지 않을까. 엄청 많이 먹을 텐데. 성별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암컷이네요. 자, 한번 밥을 또 줘볼게요. 이게 일반적으로 동물들을 사람이랑 좀 친해지는 과정이 필요할 때 항상 밥을 주기 전에 일정한 제스처라던가 소리를 내고서는 밥을 주고, 그리고 점점 사람 근처에서 먹을 수 있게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저하고 이제 어차피 오래 볼 애는 아니니까 그냥 적당히 가, 그냥 간만 보다 줘볼게요. 어, 잘 먹는다. 아이고만이나? 삔또 상했나? 자기? 안 먹네. 아까 밥 먹었나 보네요?
네네.
아, 이 가면올빼미가 개인이 그 사육이 절대 불가능해요. 그래서 전시장이라던가 이제 체험장에서는 종종 사육을 하시는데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주변에서 볼 수가 없잖아요, 사실은요. 그래가지고 어, 데려오기가 좀 쉽지가 않긴 한데요. 뭐 이런 아이들 데려온 것에 대해서 이제 불만을 이제 안 좋은 감정을 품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오히려 이런 친구들이 해외에서는 애완용으로 많이 키우거든요. 그러니까 개체수 자체에는 문제가 없는 거고요. 이런 아이들이 오히려 유통이 됨으로써 우리 어린이들이 생물에 대한 이런 뭔가 긍정적인 마인드가 점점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다만 이제 이 아이들을 학대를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키워야지만 이제 더욱 생물에 대한 존엄성이 보장이 되는 거고요. 자, 하나만 더 줘볼게요. 저 오늘 삼각김밥 한 개 먹고 일하고 있거든요. 얘는 좋은 거 먹네요. 근데 만져도 안 물 것 같긴 한데. 물어요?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요? 진짜 안 물어요? 자. 아, 무서운데 잠깐만요. 자, 나이키 이거 신상인데. 자. 어, 그렇게 막 덤비진 않네요?
네.
어. 어. 사람 그렇게 좋아하진 않네요, 아직은. <laughs> 제가 봤던 소쩍새는 제가 손만 대면 막 제 손으로 왔거든요. 뭐 와가지고 기대서 자고 그랬었는데 얘는 아직 성체라서 그런가 보네. 일본에서 얘네 애완동물로 키워요. 근데 분양가가 이제 차 한 대 값이어가지고 문제이긴 한데요. 아무튼간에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라서 한번 꼭 핸들링을 해보고 싶었는데 tame은 안 되죠. <laughs> 아, 이쁘게 생겼다. 이럴 때 밥을 또 줘야 돼. 사실 얘 말고 조금 있다가 또 이제 물범도 볼 거거든요. 제가 원래 동물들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자, 한번 먹어봐. 긴장했네. 이 올빼미류는 이제 그, 그, 그 긴장을 하잖아요. 그 몸을 이렇게 쫙 세워요. 솔직히 밑에 있는 아이요?
밑에 줘보셔도. 네.
음. 솔직히 말하면은 생긴 게 그렇게 호감형은 아니네요. 어. 사실 전시장의 진실 같은 건데요. 항상 생물들이 밖에만 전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전시가 끝나고 나면은 이 뒷공간에서 또 이제 이 친구들을 케어를 하고 다시 앞에서 전시를 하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한번 진짜 한 번은 꼭 만져보고 싶은 건데 나중 되면은 한번 제가 와가지고 도전을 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지금 장갑을 안 갖고 와가지고 도전을 못 하겠는데 아, 재밌다 이거. 한국에서도 일본이나 독일이나 이런 해외처럼 이런 맹금류에 대한 사육이 좀 더 보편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만큼 이제 조류 시장도 좀 많이 커졌으면 좋겠어요. 맨날 앵무새 키워가지고 막 안녕하세요 이것만 반복하기보다는 이 맹금류도 키우면서 약간 좀 다양한 이런 애완동물 시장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너무 이쁘게 생겼다. 똥내는 어때요?
냄새는 파충류보다는 덜한 것 같아요, 그래도.
아, 그래요? <laughs> 파충류 많이 수입하시는데 파충류 디스 많이 하시네요 오늘.
네.
<laughs> 아무튼 간에 이거 좀 이따 신기한 아이들도 많고요. 저희 매장에 오늘 신기한 아이들도 많이 올 거고요. 얘네들이란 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좀 이따 다른 아이들도 다시 한번 더 촬영. 아, 생김새 진짜 비호감이다. 되게 열받게 생겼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른 아이들도 다시 찍어볼게요.